리튬 전쟁 일본, 한국, 중국 배터리 패권의 모든 것. 일. 강렬한 시작. 스마트폰, 노트북, 전기차. 우리가 매일 쓰는 이 모든 것의 심장. 바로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석유라 불리며 세계 산업을 움직이고 있죠. 그 중심에는 일본, 한국, 중국, 동아시아의 치열한 배터리 전쟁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리튬이온의 탄생, 동아시아 패권 경쟁, 그리고 리튬을 잇는 차세대 대체 자원까지 끝까지 함께하세요. 이. 리튬이온 배터리의 탄생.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과학자 존 구시너프. 그는 코발트 산화물을 이용해 새로운 양극 소재를 개발합니다. 그리고 일본의 요시노 아키라. 이 발견을 토대로 충전과 방전이 가능한 배터리를 완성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소니가 세계 최초로 리튬이온 배터리를 상용화합니다. 워크맨, 캠코더, 카메라. 이 작은 배터리가 전자기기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가볍고 오래가고 강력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일본은 세계 배터리의 중심이 됩니다. 삼. 일본의 전성기와 한계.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 소니, 파나소닉, 산요. 일본 기업들이 세계 시장을 지배합니다. 노트북, 카메라, 휴대폰 모두 일본 배터리를 사용했죠. 하지만 문제는 있었습니다. 일본은 소형 기기에 집중했습니다. 대형 배터리, 특히 전기차용 배터리로 나아가는 데는 느렸습니다. 이 틈을 한국과 중국이 파고듭니다. 사. 한국의 추격. 이천 년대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한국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뛰어듭니다. 그들은 전략을 달리했습니다. 대형 파우치형, 원통형 배터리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를 미래로 봤습니다. 삼성은 비엠더블유와 손잡았고 엘지는 지엠과 테슬라의 배터리를 공급했습니다. 에스케이는 폭스바겐과 협력했습니다. 한국 배터리는 안정성과 기술력으로 신뢰를 얻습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 전 세계 전기차는 한국 배터리 없이는 불가능해집니다. 오. 중국의 폭발적 성장. 하지만 진짜 폭발은 중국에서 일어납니다. 중국 정부는 막대한 보조금을 쏟아붓습니다. 그 중심에 씨에이티엘과 비와이디가 있습니다. 씨에이티엘은 단숨에 세계 일 위로 올라섭니다. 점유율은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비와이디는 자체 전기차에 자사 배터리를 넣어 중국 시장을 장악합니다. 특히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 저렴하고 안전한 배터리로 대중화를 이끕니다. 육. 동아시아 배터리 전쟁. 일본은 여전히 소재와 장비에서 강합니다. 한국은 기술과 글로벌 신뢰를 무기로 합니다. 중국은 내수와 가격으로 압도합니다. 세 나라의 무기는 다릅니다. 일본은 기술의 뿌리, 한국은 글로벌 표준, 중국은 시장 지배력. 세 방향에서 맞부딪히는 거대한 경쟁. 그 무대가 바로 동아시아입니다. 칠. 리튬의 한계. 하지만 리튬이온 배터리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리튬 자원 부족. 호주, 칠레, 아르헨티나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정제는 중국이 독점하다시피 합니다. 둘째, 환경 문제. 리튬 채굴은 막대한 물을 소모합니다. 칠레의 사막에서는 지하수 고갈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는 묻습니다.
리튬 이후 무엇이 올 것인가? 팔. 차세대 대체 자원 후보. 나트륨 이온. 풍부하고 싸다. 안전하다. 중국 씨에이티엘이 이미 상용화 시작. 단점은 에너지 밀도가 낮다. 전고체 배터리. 액체 대신 고체 전해질. 안전성 높고 에너지 밀도도 높다. 도요타, 삼성, 현대차가 이천삼십 년 상용화를 목표로 한다. 리튬황. 리튬이온보다 오 배 강력한 잠재력. 원료황은 싸고 풍부하다. 하지만 수명이 짧다. 마그네슘, 알루미늄. 이온당 전하량이 많아 용량 잠재력이 크다. 자원도 풍부하다. 하지만 아직 실험실 연구 단계. 수소 연료전지. 전기차 일부에 이미 사용. 충전이 아닌 주입. 하지만 인프라가 부족하다. 구. 리사이클링의 부상. 또 하나의 해법. 재활용입니다. 버려진 배터리에서 리튬, 니켈, 코발트를 회수합니다. 한국, 중국, 일본 모두 뛰어들었습니다. 배터리 산업은 이제 생산을 넘어 순환 경제로 확장됩니다. 십. 결론. 리튬이온 배터리는 지난 삼십 년간 세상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삼십 년은 또 다른 자원이 왕좌에 오를지도 모릅니다. 나트륨, 황, 마그네슘, 혹은 아직 이름조차 낯선 자원일지도 모릅니다. 이십일 세기의 석유 배터리. 그 중심에서 동아시아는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리튬이 언제까지 왕좌를 지킬까요? 그리고 그 다음 주인공은 무엇일까요?